안녕하세요, 여러분. to부정사 동명사 선택 문제인데요. 준동사 4개, to부정사 동명사, 현재분사, 과거분사. 특히 to부정사는 문장 안에서 명사처럼, 형용사처럼, 부사처럼 쓰이는데 특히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준동사 누구와, 그렇죠, 동명사와 쓰임이 같습니다. 그런데 몇 가지 제한이 있거든요. 자, 그걸 한번 볼게요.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그녀는 결정했다. 목적어 자리에서 둘 다 공부하는 것, 공부하는 것. 그런데 어떤 게 답이죠? 맞아요. 앞으로 해야 할 일에 대한 방향일 때는 to study가 맞습니다. 자, 그 다음 그녀는 원합니다. 마찬가지 가는 것. 자, 둘 다 가능하지만 want는 방향이죠. 앞으로 하겠다는 거니까 to go. 그 다음 그는 즐깁니다. 뭐 하는 것을? 읽는 것을. 자, 그러면 둘 다 뭐뭐 하는 것 중에 뭐다? 네, 즐긴다는 건 이미 해본 경험이 있다는 거죠. 진행해본 경험이 있죠. 그래서 ing와 맞습니다. 진행해본 경험, 이미 해본 경험. 그래서 현재 진행형의 ing와 형태가 같다는 거죠. 동명사. 그 다음 그들은 결정했습니다. 결심했습니다. 1번과 같습니다. 뭐뭐 할 것을 앞으로 할 일이니까 to travel. 자, 그 다음 우리는 끝마쳤습니다. 끝마쳤다는 건 이미 시작한 거죠. 그래서 eating. 그녀는 she needs 필요합니다. 필요하다는 건 앞으로 할 일이죠. 그래서 to buy. He avoided. 그는 피했습니다. 뭔가를 피했다는 건 해본 경험 있죠. Ing, talking. 그는 약속했습니다. 약속했다는 건 앞으로 하겠다는 거니까 방향 to help. 자, 그 다음 I'm good at. 전치사는 네, to도 전치사에서 온 거라고 생각하면 얘네는 뿌리가 같죠. 그래서 to를 쓰지 못하고 전치사가 나올 때는 동명사. He hopes. 자, 희망한다. 앞으로의 일을 희망하는 거죠. 그래서 to meet가 맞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없애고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Decide to, want to, enjoy ing, decide to, finish ing, need to, avoid ing, promise to, 전치사 ing, hope to. 반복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